안녕하십니까. 어깨 아프면 견우입니다. 오늘은 견우가 생활의 달인 통닭편에 소개되는 가마솥치킨을 만드는 동작구 본동 가본통닭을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상호가 독특해서 한눈에 기억되는 맛집으로 친숙한 의미를 주기 위해 그렇게 네이밍을 한 것 같습니다. 천구백팔십사 년부터 이곳을 꿋꿋하게 지켜있는 가마솥치킨 맛집으로 가격 대비 맛과 양이 훌륭한 곳입니다. 십 호당 일 킬로그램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양도 상당합니다. 본동 가본통닭 위치가 너무 늦게 파악이 돼서 시간적 공간적 제약이 있어 퀵 배달해서 먹었습니다. 위치, 주소, 전화번호, 연락처, 영업시간 알아보겠습니다. 동작구 본동 오십 다시 이십이 노들역 삼 번 출구에서 도보로 이 분 되는 거리에 있습니다. 오전 열 시에 문을 열고 오후 열 시에 문을 닫습니다. 아름다운 일요일에도 영업을 하기에 편한 날 편한 시간에 방문하면 됩니다. 메뉴와 가격 알아보겠습니다. 프라이드와 양념이 전부이고 프라이드 반, 양념 반 가격은 만 육천 원입니다. 둘 다 주문해서 맛을 보고 싶었지만 가마솥치킨 양이 상당한 편이고 골고루 맛을 보고 싶어 반반을 주문해서 먹었습니다. 치킨 모두 여기서 만드는지 크게 열정하지 않고 새콤달달하게 먹기 좋습니다. 중간중간 변화를 주고 싶거나 입안이 느끼하다 싶을 때 한 번씩 먹어주면 좋습니다. 후추가 올라와서 그런지 비주얼은 왠지 파닥스러운 느낌도 들고 깐풍기 느낌도 납니다. 반들반들 윤이 나는 때깔 고운 옷을 입고 있고 단짠 베이스에 매콤한 맛이 살짝 들어가고 부추와 밸런스 있게 잘 어울립니다. 단짠의 균형을 잘 잡고 만들어 너무 달거나 짜지 않습니다. 부추를 넉넉하게 함께해서 먹으면 느끼한 맛을 잡아주면서 육즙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줍니다. 별다른 잡내가 나지 않으면서 육즙과 육미를 잘 품고 있어 먹는 내내 집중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프라이드는 전형적인 겉바속촉, 겉은 부드럽게 바삭하면서 별다른 잡내가 나지 않으면서 속은 촉촉한 살맛이 잘 살아있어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프라이드의 기본은 소금장, 느끼한 맛을 잡아주면서 본연의 살맛을 잘 살려줍니다. 도착 십오에서 이십 분 전에 전화를 하고 찾아가는 시스템이지만 오늘 방송 이후에는 본동 가본통닭에서 한동안 상당한 웨이팅이 예상됩니다. 정성 들여 만들어 잡내 없이 오동통 탱글탱글한 부들부들한 살맛에 생활의 달인 통닭을 좋아하는 분이라면 한 번은 가볼 만한 곳입니다. 다음에도 더 맛있는 맛집, 멋집을 소개할 수 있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건강하세요!